어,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는 내 내면에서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제도 살펴보았지만은 기도가 내 내면에서 시작되었을 때, 그러나 그 기도가 이루어져가는 것은 세상입니다. 세상은 생각지 못한 일들이 늘 많습니다. 기도할 때는 전혀 생각지 못했던 문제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기도의 완성은 내 내면이 아닙니다. 기도의 완성은 세상이죠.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내 내면에서 시작되지만 완성은 바깥에서 이루어져 가는 역사를 통해서 그분을 경험하죠. 어, 기도가 내 내면에서 잠시 머물러 있다가 어, 이제 잊어버리거나 밖으로 나왔을 때 그 기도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면 나는 잠시 마음에 위로만 받는 거예요. 주님을 잠깐 맛을 보는데 정말 이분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체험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시작된 기도는 반드시 끝까지 완성되는 과정까지를 여러분들이 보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런 훈련을 해나가셔야 돼요. 무슨 말씀이 이해되시죠? 기도는 지금도 여러분 안에서 시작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것의 결실은 어디에서 이루어진다고요? 바깥에서. 바깥에서. 이것이, 이것이 우리가 기도가, 기도 생활을 하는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원리예요. 예수님의 기도는 겟세마네에서 시작되었지만은 완결은 어디서 되는 겁니까? 십자가에서 되는 거죠. 십자가. 예. 느헤미야도 성벽을 재건하고자 사 개월 기도했어요. 그러나 그의 기도의 완성은 어, 성벽이 재건될 때였죠. 그때까지 그 사건을 놓고 계속 마음을 놓지 않는 거죠. 기도하고 살피고 하나님의 뜻을 어, 보고 또 닥치는 상황 앞에서 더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계속적으로 그분과 동행하는. 그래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도 한번 했다고 어떤 지도, 완결되는 해답을 주시지 않아요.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어 그러니 네 마음이 그래? 그럼 같이 가보자. 그리고 정말 그분과 함께 섬세하게 또 닥치는 위기와 환난을 맞서 싸우며 나아가는 과정들이 전부 다가 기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도가 일어났다가 잊어버려요. 기도가 일어났다 잊어버리면 그 기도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기억이나 납니까? 기도 그동안 했던 것들이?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무엇이 이루어졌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들을 다 놓쳤다.
우리는 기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더 깊은 생각이 필요해요. 오늘, 오늘도 그 말씀을 봅니다. 빌라도는 분명 예수님에 대해서 감동받았어요. 이야, 이게 도대체 이런 사람이 있느냐? 이 누구냐, 이게 도대체가. 범상치 않은 감동받았어요. 그런데 이 감동이라는 것이 현실 앞에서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오늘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감동받았어요. 이야, 대단한데? 야, 이 사람 누구야? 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영적 감동들, 어, 진실함, 그 인격의 고고함, 와, 이건 어디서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정말로 그의 중심이 내적인 확신도 있었어요. 자, 볼까요? 자, 십 절, 오늘 밤 본문 말씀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알았어요. 이 상황을 다 알았어. 파악했어. 아, 이거는 이 사람 죄 없어. 이것들이 유대 지도자들이 지들 어, 인기 떨어지고 리더십 떨어질까봐 시기해서 어, 딱 알았어요. 그리고 본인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니까 정말 그 위엄과 매력에 깊이 빠져서 오, 자기 양심 안에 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어요. 야, 이거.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마태복음에 가보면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는데, 빌라도의 아내가 잠을 자다가 꿈을 꿔가지고 예수의 꿈을 꿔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빌라도에게 기회를 주는 거죠. 자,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총독이 재판 자리에 앉았을 때에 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가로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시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써. 빌라도를 출근시켜 놓고 빌라도 아내는 잠시 꿈을 꿨는데 아마 엄청난 꿈을 꾼 것 같아. 마지막 심판대 앞에 가가지고 빌라도와 자기가 예수님께 심판받는 모습을 꿈을 꿨는지, 하여튼 지금 재판하고 있는 예수라는 저 사람에 대해서 어, 빌라도가 잘못하면 이거 정말 큰일 날 것 같은 위험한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람을 급히 보내는 겁니다. 어, 빌라도에게 절대 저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말아라. 여러분, 아내가 그런 꿈을 꿨고 그 시간에 꿈을 꿨다는 것이 이게 그냥 넘어갈 일입니까? 아니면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입니까? 빌라도가 그 전가를 받고서도 아마 느끼는 게 있었을 거예요. 어우, 이거 봐라. 자기 내적 확신도 있었고 예수를 만나보니까 정치적인 상황을 판단해 본 것도 있었고, 빌라도 아내가 자기에게 지금 급하게 어, 전가를 주는 것도 있었고, 이 정도 내면의 확신이 있으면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뭘 해야 됩니까? 이제 어떻게든 자기가 최종 권한이 있는 사람입니다. 석방시켜야 됩니다. 죄 없다. 왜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느냐? 이건 너희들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총독이면 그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오케이, 아니야, 석방해. 그만한 내적 확신이 있는데 그런데 그, 그러한 빌라도가 현실 앞에 딱 서는 거예요. 이제 현실. 이것이 언제나 갈림길이에요. 여러분들 안에 있는 내적 확신과 기도를 아무리 해도 그 기도의 완성은 절대로 내면으로 끝나지 않아요. 현실이 딱 부딪혔어. 이 현실에서부터 그 기도가 꽃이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현실에서 완성이 돼야 되는 거지. 예수님은 지금 현실에 맞닥뜨리셨어요. 지금 죽을 위기, 지금 채찍질 당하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고 고통 속에서 마지막 예수님은 정말 침묵을 지키며 기도의 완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다 도망쳤고 이제 빌라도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빌라도에게도 그 기회가 주어졌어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그 상황 속에서 그가 분명하게 어, 나름 내면의 확신대로 처리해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죠. 정치인을 다 싸잡아서 비판, 비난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만은 빌라도는 정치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확신보다도 이 기회를 이용해서 자기 마음속에 있는 진리, 확신을 펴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일에 또 빠져들어요. 이게 정치인들의 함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존경받는 정치인들 만나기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내적인 분명한 확신이 있는데 결단하지 못하고 군중들에게 선택권을 줘요. 자, 오늘 본문 육 절로 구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 당시 유월절이었어요. 로마 당국에서는 유월절 큰 명절이 되면 죄수 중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죄수 한 사람을 방면하는 그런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자기 마음에 예수를 좋아하니까 이런 그런 기회를 통해서 예수를 방면할 수 있도록 어, 자기 나름대로는 기회를 갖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회를 백성들에게 선택권을 줘요. 자, 나는 예수라는 사람을 좀 놓아주고 싶은데 너희들의 생각은 어떠냐? 묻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대제사장들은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자기들의 기득권에 문제가 있죠. 유대교의 문제가 있어. 어떻게든 죽이려고 이미 백성들을 다 어, 선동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다 자기들 것으로 다 이제 훔쳐냈지요. 그것을 이미 다 상황을 다 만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또 물어봐요. 아니, 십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사 절에 보면은 거기에 보시면, 아니 예수라는 사람이 무슨 죄를 졌다고 너희들 그러냐. 그랬더니 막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대제사장들에게 선동돼가지고 막 못 박으라고 난리예요. 어떻게 결정을 해야 합니까? 이게 참 우리가 사는 현실이에요. 내 마음에 확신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음이 있습니다. 기도가 있습니다. 근데 현실을 딱 맞부딪히고 나니까 현실은 전혀 이게, 이게 수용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야. 내 믿음과 어, 내 기도와 하나님의 뜻을 현실 속에서는 실천해낼 수 있는 단 하나의 여지도 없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정말 그때 뚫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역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딱 부딪히면 우리는 벌써 내 마음부터 접어요. 에이, 안 돼. 정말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친구처럼 지붕이라도 뜯을 생각하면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빌라도가 뭡니까? 빌라도. 자, 십오 절, 십오 절. 자, 읽어봅니다. 시작. 빌라도가 무리에게, 잘 보세요. 뭘 주고자 한다고요? 그들의 눈치를 보는 거죠. 만족을 주, 줘서 자기 유익을 추구하는 것뿐이지, 잠깐 내 내면에, 내면에 뭐 있는 건 있었는데 그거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거예요. 잠시 그냥 좋은 마음 가진 것뿐이에요. 하지만 그의 결론은 뭡니까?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채찍질하도록 십자가에 내줍니다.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정황이 지금 내적 확신은 아내의 전갈도 그렇고 유대인들이 지도자들이 하는 것도 그렇고 자기가 예수를 만나본 결과도 그렇고 내면의 확신은 분명한데 현실을 보니까 이건 아닌 거야.
그래서 빌라도가 하는 일이 뭡니까? 자, 마태복음에 보면 빌라도가 하는 유치한 행동이 나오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빌라도가 겨우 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책임 없어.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땐 죄인이 아니야. 그런데 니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니까 난 내줄 수밖에 없어. 그리고는 물을 갖다 놓고 손을 씻어요. 내 죄 아니다. 어, 내 죄 아니야. 겨우 그의 양심은 요거예요. 그러나 최종 결론 책임자 누굽니까? 빌라도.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마는 그 빌라도란 이름이 지금까지 입에서 나와요. 그 안에 있었던 내적 중심은, 중심, 증거라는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다 거짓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이런 결정을 내리, 내렸습니까? 왜요? 자기 정치적인 입지 때문에 그래요. 자기 정치적인 것 때문에 그래요. 바라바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면 민란이 일어날 수 있다. 유대 지도자들이 들고 일어날 것이고 어, 백성들이 선동돼가지고 민란이 일어날까 봐 두려운 거예요. 그들이 한 말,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이죠. 읽습니다. 시작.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백성들이 위협하는 거예요. 아니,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사람을 당신이 도와줘? 그래놓고 당신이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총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 그런 여론들이 조성돼서 그것이 로마의 황제의 귀에 들어가면 자기는 정치적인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어쩔 수 없다. 손 씻고, 그러나 니들이 책임져라. 그래놓고 그렇게 내 마음에 확신이 있었어도 그걸 실천해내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여기서 다 사라져요. 여러분 내면에 있는 모든 기도와 믿음은 어디서 사라지느냐? 여러분 내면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에서 어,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거대한 성을 만났을 때 자칫 잘못하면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 현실 앞에서 늘 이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한 것이 있으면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인데, 그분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 사라져버려요.
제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내면의 확신이 이 기도 안에서 현실을 이길 만큼 정말 힘있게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잠시 느낌 좋은 것이 아니에요. 현실을 뚫고 나갈 수 있을 만큼, 여리고성을 향해서 무너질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홍해바다가 거기서 그냥 두려워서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역사를 볼 수 있을 만큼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이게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잠시 마음의 평안을 얻고 그저 그냥 이러면 되겠다 생각했다가 현실 만나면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떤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아가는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그 내면의 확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음성을 다 뒤로하고 현실과 타협하고 오늘 이 빌라도의 후예처럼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냐 아니면 빌라도의 후, 후예냐, 이거 참 고민하지 않을 수 없어. 정말 우리가 순교의 시대는 아닙니다만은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이 순교의 현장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정말 여러분들의 믿음은, 확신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어, 이룰 수 있는 것으로 나아갈 수 있겠는가 고민이죠. 윤동주 시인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어, 그 암울한 시대 속에서 썼던 시가, 이게 참 그 윤동주 시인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셨고 독실한 기독교인이잖아요. 기독인이잖아요. 그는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죽는 날까지 뭐라고요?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암울했던 일제시대, 일본에서 공부하면서도 민족의 독립 때문에 기도하면서 했던 이런 고민들 우리가 지금도 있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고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뚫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손에 주어져 있는 거예요. 미국 콜로라도 주 덴버시의 남서쪽에 리틀턴이라는 작은 한 삼만 오천 명 되는 평화로운 소도시가 있었죠. 거기 콜럼바인 고등학교에서 총기 사고가 났었어요. 스물다섯 명이 죽고 어, 용의자 두 명도 죽었죠.
어, 그 이 사건의 발단은 그 학교의 불량 서클 마피아 어, 그 서클이었던 트렌치 코트라는 마피아 단원 둘이 총기를 들고 들어와 가지고 학생들을 난사했죠. 그곳에 열일곱 살 된 캐시 버넬이라는 소녀가 있었어요. 범인 중 한 사람이 캐시 버넬의 목에다가 총구를 들이대고 너 하나님 믿냐라고 묻죠. 하나님을 안 믿는다면 그는 살 수 있었어요. 하지만 캐시 버넬은 그 범인을 똑바로 쳐다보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 믿어. Yes, I believe in God 라고 소리를 칩니다. 나 하나님 믿어. 그러니까 다시 총구를 가슴에다 푹 찔러대고 정말이야? 하나님 없어? 그랬더니 이 캐시 버넬이 말해요. 아니야, 하나님은 살아계셔. 너도 그분을 믿어야 돼. 그리고 소리치니까 막 분노해가지고 총을 얼마나 캐시 버넬에 난사했는지. 그러나 이것이 이야기의 끝이 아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학생들이, 십 대들이 댄버시에서 일어났어요. 크리스찬 십 대들이. 그리고 Yes, I believe in God이라는 티셔츠를 입고 그리고, 그리고는 막 그, 어, 운동을 일으켰어요. 플로리다 주의 한 도시에서 이천오백 명이나 되는 십 대들이 모여서 이 감동적인 신앙 고백을 다시 재현하고 신앙 집회를 갖고 그 신앙의 불꽃들이 도시마다 번져나가기 시작했어요. 마약에 찌들어 있는, 어, 그 십 대들, 미국의 십 대들이 마약에 찌들어 있죠. 한 도시에서 다른 도시로 이 집회들이 새롭게 번져가면서 십 대 크리스찬들이 새롭게 믿음을 갖는 동기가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사는 삶은 겉에 드러날 만한 큰 일들은 별로 없어요. 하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서, 정말 소소한 삶 속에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기도하는 크리스찬들이 그 기도의 승리를 맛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될 줄 믿습니다. 순교자인 캐시처럼 어, 어떤 선택을 할 거냐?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이 확신과 기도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과연 이 현실 속에서 어떻게 전개시켜 나갈 것인가? 늘 현실 앞에서 그저 힘없어 보이고 음, 연약한 모습 보이는 우리들, 교회가, 오늘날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큰 건물을 짓고 교재를 자랑한 그런 일 별로 그 중요한 시대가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 저 교회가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고 있구나. 저 교회를 봐라. 저 교인들을 봐라. 저들은 믿음으로 승리하고 있구나. 뭔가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야 될 그런 분명한 음, 그런 노력들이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고난주간입니다. 빌라도처럼 잠시 주님께 대해서 좋은 마음 갖고 그저 잠시 기도하면서 마음의 평안 맛보고 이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정말 십자가로 하는 그 고난 앞에서도 음, 내가 세상에서 취해야 될 것들이 많지만 정작 취해야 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필요한 시대. 여러분 모두에게 오늘 음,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그런 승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찬송같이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